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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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국스매싱자랑 운영진 송범진입니다. 전국 스매싱 자랑은 대한민국 배드민턴이 대한민국 최고 인기 스포츠가 되길 기원하는 마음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새치 케어는 물론 손상 케어까지 완벽히 케어해주는 모다모다 샴푸의 후원으로 컨텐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충주시청 배드민턴단의 한요셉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천안에서 온 어, 강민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리코어 소속 배지원 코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양시에서 코치 활동하고 있는 윤도균입니다.
저를 기준으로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편을 해서 한 게임 제가 요청드리려고 하는데, 특히 지원 코치는, 코치님께서는 멀리에서 좀 오셨는데 어, 어떻습니까?
네. 아, 일단 유튜브에서 이 채널이 인기가 많다 보니까 한 번쯤은 꼭 나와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기회가 돼서 나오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코치님, 오늘 이렇게 이제 혼합복식으로 또 한 게임 더 할 건데, 저는 이게 제일 궁금한 게 어, 처음 뵌 분과 했는데도 좋은 경기력이 나오는 이유가 뭔가요?
네.
아, 그러니까
여자가 잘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하기 전에 부담 너무 주시는데.
근데 혼복은 여자가 잘하면 남자가 진짜 할 게 없어서 또 지원이가 또 요새 잘 나가기 때문에 <laughs> 지원이만 믿고 있습니다.
<laughs> 잠시만.
지금.
어, 네.
좀 전에 상대편이었는데 이제는 같은 편이 됐는데 한마디 해주시죠.
어, 기어다니면서 열심히 칠 테니까 잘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도 열심히
<laughs>
<laughs> 네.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 채널은 이 저 안정된 타구감을 제공하는 강사년 일공일로 이십오 점 반게임으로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어, 이렇게 되면 체력이, 어, 민경이 벌써 체력 혼자.
아니, 아까 같은 편이었는데 그렇게 공격을. <laughs> 오. 힘들어서 일부러 안 친 거 아니에요? <laughs> 오! 오! 오!
오! 오! 오! 어, 꼼짝도 못하게 복수했다. 어. 오! 들어왔어. 음. 혼복 오랜만이시죠?
네, 진짜 한 근 한 삼 년 만인 것 같습니다.
어,
어떠세요? 체력?
체력이요? 체력은 이미 아까 끝났는데 버티고 있어요. <laughs>
아니, 점수 차이가 조금 벌어졌어요.
앞으로 조금 더 많이 들어가셔야 될 것 같고 <laughs> 제가 더 공격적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공격적으로.
네네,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게임 전에 우리 저 동현 코치님이 혼복은 여성 선수 나름이라고 얘기를 해서 그런지 집중을 아주 해가지고 모든 공격을 다 받아내시는 것 같은데 맞습니까?
네, 제 파트너 언니가 이제 지금 오늘 못 뛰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 두 배 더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지금 작전 마음에 드시나요? 승리하고 계시는데 코치님?
오늘 왠지 그냥 놀러 온 기분이에요. 한 게 없고 여자 여자 파트너들이 다 잘해줘가지고 아주 그냥 편안하게 게임하고 있습니다.
이거만 봐야 돼. <laughs> 한 번 더 넣나? 이런 거 안 돼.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 복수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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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어, 삼 점 차로 추격했습니다.
길게 길게 와.
오, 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쉬는 날까지 이렇게 채널에 와서 멋진 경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먼저 소감을 좀 한마디 말씀해 주시죠.
어, 일단 이렇게 전국 스매싱 자랑에 또 출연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또 영광이었고, 또 이렇게 제의를 또 해주신 또 대표님한테도 너무 감사드리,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이 또 경기한 또 가- 선수들에게도 너무 고생했다고 <laughs> 말 전하고 싶습니다.
네, 우리 민경 양도 한마디.
음. 어, 저도 전국 스매싱 자랑 촬영을 이렇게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같이 경기 너무 열심히 해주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요즘에 제가 이제 코치님 저 인스타그램이나 활동할 때 보면 트리코어 이 브랜드, 새로운 브랜드 유니폼 착용하시고 많은 활동하고 계시는데 뭐 브랜드 소개라던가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좀 해주시죠.
네. 아, 네. 어, 브랜드는 트리코어고요. 어, 유명한 코치님들 많이 입고 있고 이쁜 옷들 많으니까 많이 찾아봐 주세요.
<laughs> 사실 거의 전력을 다해서 공격을 좀 하신 것 같은데 다 받아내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일단 잘 받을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아, 더 잘 받아서 너무 고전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저 코치님, 도희 코치님, 어, 정말 이 큰 키에서 이렇게 내려꽂는 그런 플레이가 너무 바로 옆에서 봤는데 너무 멋있었습니다.
네.
코치님한테 레슨 받으려면 어디로 가면 됩니까?
어, 저는 현재 고양시에 있는 정발산 체육관에서 일하고 있고 또 화목반은 신원 배드민턴장이라는 곳에서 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고양시에 계시거나 서울에 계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함께한 파트너 또는 후배 뭐 이렇게 한마디 해주시죠.
네, 오랜만에 또 지현 친구는 부산에 있을 때 같이 있었고 요셉이는 같은 시청 출신이기 때문에 너무 반가웠고 얼굴도 좋고 실력도 좋아서 <laughs> 앞으로도 쭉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투리로 마무리 인사하면서 종료할까요?
어, 아, 마무리 인사요?
코치님이? 어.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전국 스매싱 자랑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